안녕하세요. 제이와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리바운드 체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리바운드 체크는 연약 지반에서 상부 구조물의 하중을 지탱하기 위한 말뚝 기초 시공 시 허용 진해력을 산출하는 방식으로 일 회 타격 시 순간 침하량에서 정지 상태의 침하량을 뺀 값을 말합니다. 리바운드체크 도해도를 그려주세요. 말뚝 일정 부위에 그래프지 부착, 사인펜 부착, 항타에 따른 반발력 도식으로 구성됩니다. 리바운드 체크의 목적은 항타 장비 및 해머의 중량 결정, 말뚝 길이 및 이음 여부 확인, 일 회 타격 시 평균 관입량 결정에 있습니다. 리바운드체크 측정 사항에는 말뚝 관입량, 리바운드량, 해머 낙하고, 평균 침하량이 있습니다. 오른쪽의 가로축의 항타 횟수, 세로축의 응력을 표시한 그래프를 그려주세요. 리바운드체크 시 유의사항입니다. 기록지에는 말뚝지름, 해머 중량, 낙하고 등을 정확히 기재합니다. 기록지는 항타의 유일한 근거자료이므로 공사 완료 시까지 보관합니다. 항타 중 기록지의 위치 변화가 없도록 관리합니다. 점토질일 경우 기록지 손상에 유의합니다. 이상으로 리바운드 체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